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자, 요즘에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어요. 제가 과거에 비트코인 영상 좀 올렸었는데 그 영상 올린 것도 그렇지만 그 제 지인들한테 또 가족들한테 비트코인 좋다고 되게 꼬셨었거든요. 투자를 권유한 건 아니지만 공부해봐라, 책 한 권씩 선물을 몇십 권은 줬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어, 조만간 전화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해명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어, 걱정하지 마라. 요즘에 그 공포심이 너무 자극돼가지고 그 비트코인 존립의 의문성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뭐 양자 컴퓨터 해킹 당한다, 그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해킹 당하는 사례도 나오고 있고, 또 막 기관들 이티에프 매집한 그런 블랙록 같은 기관들도 다 팔고 있고, 기존에 뭐 십오 년 동안 모은 고래들도 비트코인을 팔고 있고, 뭐 이런 어마어마한 공포심을 자극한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도 또 비오제이에서 그 엔화 금리를 뭐 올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가지고 어 뭐 비트코인이 많이 매물이 나올 것이다. 일단 저는 걱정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근거를 이제 보충을 해드려야겠죠. 일단 지금 이 상황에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계속 떨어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가장 무안한 사람이 누굴까 하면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암호화폐 세상을 만들겠다, 나는 최초의 crypto 대통령이다 뭐 자처하면서 그 엄청 큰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딱 나와가지고 그렇게 발표를 했죠. 그리고 어 뭐 Genius Act니 뭐 Clarity Act니 또 씨비디씨 금지법 뭐 이렇게 그 굵직한 세 가지 법안도 의회까지 다 통과를 시켰죠. 또 트럼프 장남이 그 실제로 뭐 treasury 기업도 보유하고 있고, 거기에서도 비트코인을 실제로 매집을 하고 있고, 또 에스엔에스나 뭐 유튜브 방송에서 나와서도 계속 뭐 비트코인 뭐 백만 달러 간다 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그 띄우는 발언을 했습니다. 마치 그 업계 관계자처럼 트럼프가 대통령이 아니어도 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계속 띄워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완전 그냥 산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게 이게 너무 이상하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떨어지지 않게 조금이라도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냥 조그마한 뉴스만 나오면 계속 떨어지고, 뭐 호재가 있어도 별로 오르지도 않고 뭐 계속 이런 상황이에요. 그럼 이대로 가다가는 그 암호화폐 관련 삽질에서 지지율 떨어져, 또 중국은 금을 그렇게 모으는데 뭐 파월이랑 계속 이제 뭐 금리 내려라 내려라 하는데 한 번도 안 내렸어. 한 번, 한 번 내리긴 했죠. 근데 계속 그 쩔쩔매고 있잖아요. 또 암호화폐 계속 띄워줬는데도 지금 실질적으로 뭐 비티씨 많이 비축한 것도 아니고 기존의 그 범죄 수익금으로 인한 그런 비티씨만 보유하고 있죠. 그리고 뭐 스테이블 코인도 지금 뭐 전 세계를 뭐 장악한다는 그런 잠재력이 있다고 하지만 뭐 달러의 하락을 다 메꿀 만큼 그렇게 뭐 이렇다 할 발전이 없죠. 그리고 뭐 제조업이 엄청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부채는 계속 늘어나는데 뭐 장기적으로 가면 달러의 약세는 거의 뭐 확실하게 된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어, 트럼프는 뭐 이대로 가면은 그냥, 그냥 레임덕이에요. 그냥 미치광이라고 계속 조롱받는데 그게 그냥 현실이 될 뿐입니다. 그러면은 그 과정 속에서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던가 만회하기 위해서 안전장치라도 깔아놓던가. 그래서 저는 이게 다 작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같은 경우는 권모술수에 되게 능하고 또 일론머스크랑도 얼마 전에 이제 싸웠는데 거의 뭐 짜고 어, 더블유더블유이 했다 뭐 이런 반응들이 많이들 나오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이게 다 낚시란 뭘까? 어, 단순합니다. 비트코인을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이 비축을 하기로 했는데 가격이 비싸면은 많이 못 살 거 아닙니까? 미국이 사면 또 다른 나라도 따라 살 거고, 그렇게 경쟁심을 부추기다가는 어, 미국의 주도권이 그 암호화폐를 사는 데 있어서 주도권이 떨어지게 됩니다. 당연히. 그래서 가격이 싸졌을 때, 아무도 사지 않으려고 할 때 사면 좋잖아요. 미국 입장에서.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몰래 사지 왜 안 샀냐? 어, 일단은 비트코인을 미국 정부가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려면 일단은 뭐 발표를 해야 되죠. 뭐 정부 예산을 쓰는 데 있어서 의회도 통과시켜야 되고, 예, 합법적인 자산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은 상태에서 또 걷다가 돈을 쓰면은 이게 법적으로 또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뭐 그 증권거래위원회나 뭐 그런 곳에서요. 그래서 법안을 통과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일단은 뭐 지지를 하고 그 근거를 대고 행정명령까지 다 수행을 했죠. 그럼 거기서 미션 끝. 그러면 그 다음에 스탠스는 이제 트럼프나 트럼프 가족들이 어 선택적으로 이제 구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저는 트럼프가 어 미치광이 전략을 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은 대부분 그, 아, 너무 극단적이고 좀 돈밖에 모르고 사실상 뭣도 없는데 그 타코라고 불릴 만큼 이제 뭐 힘도 없으면서 그냥 전 세계를 제패하고 싶은 그런 욕심만 가진 어, 그런 사람일 뿐이다. 뭐 이렇게 이미지가 많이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만약에 트럼프가 의도한 것이라면은 어, 지금과 그림이 좀 맞아떨어지지 않을까요? 어, 트럼프가 처음에 미치광이로 이제 낙인이 찍히면은 어, 그 이후에 하는 행동들이 뭐 트럼프 가족도 그에 엮여서 좀 더 신빙성이 없게 만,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신빙성 없어 보이는 말들을 진척시켜 나가면은 그거야말로 미국이 가장 비트코인을 어, 싸게 매집할 수 있는 그런 작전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이러한 작전은 사실 잘 그 이행이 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요. 왜냐면 지금 이 시점에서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던 사람이 어, 그냥 이제 시장만 대충 보면서 가격만 보면서 어, 큰 금액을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음, 믿음이 없는데 이게 사라져 버릴 수도 있다는 그런 공포심을 어, 이기고 확 들어갈 수 있을까 보면은 쉽지 않다고 보거든요. 반면에 이제 공부가 충분히 된 그런 분들은 어, 뭐 전혀 두려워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그것이 뭐 트럼프의 그런 입김으로 뭐 쥐락펴락 되지 않을 것이다. 뭐 가격은 일시적으로 흔들릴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어, 비트코인이 이 시장에 점유되는 것이 음, 그런 상황이 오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크게 개의치를 않겠죠. 그 중에서도 조금 믿음이 부족하거나 공부가 부족한 사람들이 좀 떨어져 나가기를 또 어, 노린 걸 수도 있겠고요. 뭐 이런 다각도의 움직임들이 계산된 그런 시장이 어, 지금 어느 정도 어, 깊은 곳을 향해서 달려왔지 않을까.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감기 걸려가지고 계속 미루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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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서야 찍게 되었습니다. 내 집 드나들듯이 이제 편안하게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어, 자유롭게 의견 전달하고 좀 도움이 되는 정보들 좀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